자, 오늘 제가 준비한 레시피는 집에서 만들어 먹는 비빔면입니다. 소스 하나만 만들어두면 면과 고명만 바꾸어 비빔국수, 쫄면으로, 재료만 바꾸어 물회, 비빔만두 등 여러가지 맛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소스를 먼저 만들고 간단히 소면을 비벼 먹어보도록 하고, 소스를 이용하여 색다른 요리도 1분 컷으로 간단하게 여러가지 활용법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이 다가오니 무엇이든지 시원하게 후루룩 할 수 있는 비빔소스와 초간단 비빔국수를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소스를 만들어야 쉽게 쉽게 뚝딱뚝딱 후루룩 할 수 있겠죠. 그릇을 준비하고 위에 적어둔 재료를 모두 섞어 모두가 알고 있는 맛을 상상하며 군침을 흘리면서 소스를 만들어 주십시오. 오늘은 좀 신경 쓴 레시피인지라 들어가는 재료가 매우 많습니다만 끓이는 것도 아니고 한번 만들어두면 한 달 이상은 즐겁게 여러가지로 응용하실 수 있으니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스의 비율을 보시면 고추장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가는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갑니다. 너무 고추장만 들어가면 텁텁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가는 고춧가루를 사용하십시오. 없으시면 그냥 비율대로 고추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청을 넣으시면 고급진 맛이 되니 조청이 없으시다면 설탕을 1을 더 넣어주시거나 꿀을 더 비율로 넣어주십시오. 그리고 잘 보시면 희한한 재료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바로 우스터 소스입니다. 물론 없으시면 돈가스 소스도 괜찮습니다. 재료 목록에는 없습니다만 미원이나 아이미를 조금 넣으시면 지금도 맛있지만 감칠맛이 더해지며 밖에서 사먹는 맛이 되죠. 참기름의 경우 미리 넣으면 삭아버리기 때문에 마지막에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강렬한 붉은색과 새콤달콤한 향이 오감을 자극하고 말초신경을 뒤흔드는 누구나 잘 아는 그 맛이 완성되었다면 용기에 담아 냉장고에서 숙성시켜 주신다면 시간은 단연코 여러분께 구독과 좋아요를 힘차게 누르라고 단호하게 외칠 것입니다. 이제 만들어둔 소스는 냉장고에서 숙성시켜 주십시오. 국수의 시작은 역시 면 삶기가 아니겠습니까? 냄비에 물이 끓으면 국수면을 넣어서 삶아주십시오. 찬물을 한 컵 준비하셨다가 면을 넣은 물이 희망찬 미래를 위해 끓어오른다면 찬물을 끼얹어 언제 그랬냐는 듯이 희망찬 미래를 아니 끓는 물을 차분하게 가라앉혀 면발을 쫄깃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이 과정을 3번 정도 반복하면 그 순둥순둥했던 면발이 본래 까칠했던 성격이 나와 쫄깃쫄깃해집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면을 잘 저어주어 너무 서로 사랑하는 나머지 둘이 하나가 되는 면이 없도록 잘 저어주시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면이 어느 정도 익으면 건져내주어 면을 찬물에 헹궈 주십시오. 저 은근해 보이는 뒤태는 열심히 면을 찬물에 빨고 있는 아름다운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모습은 아름답진 않지만 말이죠. 면에 붙어있는 전분기가 모두 떨어져 나갈수록 면이 덜 붙고 쫄깃쫄깃해집니다. 쫄깃쫄깃한 면을 더 쫄깃쫄깃하게 심장이 쫄깃쫄깃해지도록 즐기고 싶으시면 열심히 헹궈 주십시오. 오늘도 라임이 쩌는군요. 간단하게 소스와 면의 맛을 즐기기 위해 고명은 오이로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는 아무거나 상관이 없고 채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군요. 자, 이제 그릇을 준비하고 면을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가락으로 조금 잡아 올려 가지런히 잡아주고는 비틀면서 면을 올려주면 보통은 이쁘게 면이 담깁니다만 손가락이 떨려 전혀 이쁘지 않게 세팅이 되는 희한한 광경이 되는군요. 술을 조금 줄여야 하나 봅니다. 그리고 하루 정도 숙성되면 더욱 좋지만 성격이 급하고 배가 고픈 저로서는 아까 만들어둔 소스를 그냥 면 위에 한두 스푼 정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참기름을 듬뿍 뿌려준 다음 준비한 오이고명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마무리로 참깨를 갈아 깨소금을 만들어 경제적인 여유와 먹고자 하는 욕망 그리고 양심이 허락하는 만큼 깨소금을 올려주시면 둘이 먹다가 300명이 죽어도 모르는 그런 먹음직한 비빔국수가 완성되었습니다. 사실 비빔면을 모태로 만들어진 소스다 보니 호불호가 별로 없는 새콤달콤하고 감칠맛이 좋은 비빔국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조만간 고기 육향이 가득한 새콤달콤하지 않은 비빔국수나 토마토가 들어간 이국적인 비빔국수 양념 등 여러가지 비빔국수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저는 다음 영상에서 간단하고 맛있는 레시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